나오셨습니까, 사장님?
Good morning, 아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그래, 우리 안사람 아직 안 나왔지?
사모님 아직 안 내려오셨습니다.
그래, 서프라이즈를 한번 해줘야겠구만.
예.
됐어. 좋아, 준비자.
예, 아직 안 내려오셨습니다. 사모님 내려오시는 것 같습니다.
메리!
이제나 좀 놔줘.
그래. <coughs> 무슨 일이니? 어? 왜 그래? 샤론! 박샤론! 좋은 날이잖아. 어? 그래, 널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 <laughs> 앨범 내자. 걸그룹 다시 데뷔하자.
안 돼. 내가 다시 컴백하면 나랑 이미지 겹치는 우리 에이핑크 어떡하라고! 후배들을 또 다치게 할 수 없어.
다치게 한다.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 이효리가 왜 제주도에서 농사만 짓는지 몰라? 이 박샤론이라는 큰 벽에 부딪혀서. 효리야, 요즘 상순이랑 행복해 보이더라. 그런데 너한테 농사가 잘 어울려. 나한테 비키니가 잘 어울리듯이?
배야, 배야, 배 잘못 먹어가지고.
비키니라, 비키니. <laughs> 비키니? 너도 농사가 잘 어울려. 농사나 지어!
뭐라고?
이딴 생활 다 집어치우고 농사나 지으라고!
한 번도 농사 안 잡았는데 갑자기 무슨 농사?
우리 자식 농사.
당신도 참 많이 변했어.
내가 변했다.
예전의 박성광이 아니야.
변했단다.
여기 있습니다.
아니, 그 안경은?
기억나니 이 안경? 그때 난 구사학번 호랑이 학회장 박성광.
그 시절 난 96학번 사고뭉치 신입생 박샤론.
그날은 우리가 첫 대화를 나눈 날이었지.
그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아, 강의실이 어디더라?
얘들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강의실이 안경!
안경, 안경.
사고뭉치 아니야 이거?
안경, 안경.
야, 안경 여기 있어. 이쁘다. 아, 근데 왜 그러지? 야, 여기 안경.
아, 성광 선배구나. 감사합니다, 선배님.
야, 그렇게 실없게 웃지 마라. 어? 뛰어다니지 말고, 이런 무거운 거 들고 다니지도 말고, 그리고 안경 쓰지 말고.
네?
넌 안경 벗는 게 이뻐.
선배, 선배.
쉿! 쳐다보지 마요, 꼬마 아가씨. 심장이 멎을 것 같아요.
사장님, 사장님, 박 사장!
아니야! 누구야? 누가 남자가 불렀는데 날. 누구야? 누가 나 불렀?
사장님, 다음 주엔 미국으로 출장 잡혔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요.
그리고 사장님 잠시만 여기.
제가 할게요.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사모님, 그게 아니라.
어디서 지금 말 대꾸야 이게? <laughs> 재밌네. 딱이 맞는 건 무서워하면서 얼굴에 칼 대는 건 즐기는 자여. 야, 성형 중독! 이거 갖고 성형외과로 꺼져.
저 돈 필요 없습니다, 사모님.
돈 아니야. 내 사진이야. 그렇게 고쳐달라고 해. 지금보단 훨씬 나아질 거야. 어디 그딴 얼굴로 박성광한테 꼬리를 쳐 감히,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비서한테?
당신은 꺼져!
너 뭐야 지금? 나 팔 부러질 뻔했어!
내가 이렇게 화가 나는데 당신 팔 부러지는 게 중요해?
그럼 내 팔 부러진 거 중요하지?
나보다 팔이 더 중요하다고?
내 팔이 부러지면 오늘 밤 네 팔베개를 못 해주잖아.
나오셨습니까, 사장님?
Good morning. 그래, 우리 안 사람 아직 안 나왔지?
예, 시상식 뒤풀이를 가셨다 잔뜩 취해서 오셨습니다.
아, 이 말썽꾸러기를 어쩐다. 도대체 뭐가 문제니, 샤론? 박샤론! 그래, 내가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이게 뭐야? 파파라치한테 다 찍혔잖아. 어? 내가 이거 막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이게 뭔데?
너 또 원빈이랑 자동차 극장 갔니?
그냥 영화만 한 편 보고 왔을 뿐이야.
영화만 봤다고? 어? 영화 속 주인공보다 더 아름다운 네가 있는데!
그래! 그날도 비니가 영화는 안 보고 내 얼굴만 쳐다보더라. 비나, 비나, 아니 바보야. 왜 요새 작품 못 고르고 그렇게 방황하니? 이제 그만 나랑 찍었던 키스씬은 잊어.
주여, <laughs> 뭐야, 뭔 일이야?
뭐야?
죄송합니다. 기독교.
근데 비니 너도 남자더라. 키스씬 찍을 때 일부러 엔진해더라. 넌 진심이었지. 나는 연기였어.
야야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야, 진짜 나 너란 여자랑 못 살겠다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그래, 그래.
그럼 뭐 이혼 도장이라도 찍겠다는 거야?
그래, 찍자. 어? 당장 찍자!
당신 정말 진심이야?
그래, 오늘 밤 당장 찍어! 베드신.
당신도 참 많이 변했어. 예전에 박성광이 아니야.
변했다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 그 대본은?
기억나니? 이 죄번?
그 시절 나는 96학번 연극부 제3대 줄리엣 박샤론.
그때 난 구사학번 연극부 제1대 로미오 박성광.
그날은 로미오와 줄리엣 연극 공연이 있던 날이었고
넌 그날 무대에서 엄청 당황을 했었지.
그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공연 시작 1분 전입니다.
아, 어제 술 먹고 괜히 고백했나? 기억 못 하시겠지?
야, 뭐해? 준비 안 하고. 야, 정신 차려. 한다. 오, 줄리엣! 당신을 사랑하오!
로미오. 당신 이름은 왜 로미오인가요? 그 이름을 버릴 수 없다면 당장 나를 떠나세요.
당신이 어제 했던 그 고백 말이오.
저건 대본에 없는 대사인데 갑자기 왜 저러지? 곤란하여라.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난 안 될 것 같소. 당신 없이는.
선배, 아이, 그건 로미오 대사가 아니잖아요.
난 지금 로미오가 아니니까. 나 박성광이 박샤론을 사랑합니다.
선배,
지금 뭐 하는 거야?
공연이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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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쁜 애 혼자 가져서 죄송합니다.
선배, 공연 다 망쳤잖아요.
하지만 사랑은 대성공이에요, 꼬마 아가씨.
사장님,
응.
모닝에 사과가 좋다고 해서 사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래요. 왜 이래? 괜찮아요? 어디? 약 발라야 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어?
그게 아니라 피가 나잖아요.
재밌네. 사과 하나 못 깎으면서 얼굴은 돌려 깎은 자여. 야, 놀라지 마. 나 고소영 아니야. 왜 자꾸 웃냐 너는? 어? 왜 그래? 어디 그딴 얼굴로 박성광한테 꼬리를 쳐 감히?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박진한테! 괜찮아요?
박성광, 생각해보면 당신이 제일 나빠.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더 때려봐. 더 때려! 그래, 더 때려! 때려! 여긴 안 돼.
어? 왜 거긴 안 돼?
이 안에 너 있다.
나오셨습니까?
아!
사장님.
아! 아! Good morning. 그래, 우리 안사람은 아직 안 나왔지?
예, 사모님은 해돋이 보러 가신다고 했는데 아직도 주무시고 계십니다.
아, 이 말썽꾸러기를 어쩐다. 그래, 샤론, 이제 새해도 됐으니까 우리 서로 덕담이나 한번 나누지. 내가 먼저 할게. 을미년 새해는
이제 나 좀 놔줘.
샤론! 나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너 지난주 KBS 연예대상 때 추성훈하고 무슨 일 있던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몰라서 물어? 추성훈이 네 뒤만 졸졸 따라다니던데 너 설마?
그래! 추성훈이 나랑 야노시호랑 헷갈렸다더라. 추사랑, 사랑아, 놀라지 마. 난 네 엄마 아니야.
난다요.
제2외국어라 가지고.
아줌마 일본어도 할 줄 몰라. 미안해. 스마미생.
야야! 뭐 하는 거야? 사랑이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떡해?
그래? 그럼 사랑이한테 어떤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사랑! 대단해! 전하친!
당신 진짜 너무한다. 나한텐 한 번도 그렇게 웃으면서 얘기해 준 적 없으면서 어떻게 사랑이한텐 그래? 어?
그만해!
이거 봐. 나한텐 이렇게 찡그리면서 얘기하잖아. 왜 나한텐 그렇게 찡그리면서 얘기하니? 왜? 왜?
네가 너무 눈부시니까.
박성광, 당신도 참 많이 변했어. 예전에 박성광이 아니야.
내가 변했다고.
아니 그 샌드위치는.
기억나니? 이 샌드위치?
그 시절 나는 96학번 베이글녀 박샤론.
그때 난 구사학번 어깨 깡패 박성광.
그날은 불우이웃돕기 샌드위치 판매 행사가 있는 날이었고,
곱게만 자란 너에겐 힘든 시간이었지.
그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저 샌드위치 좀 사. 집안에서 공주처럼 자란 탓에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이고 곤란하여라. <laughs> 마감 5분 전인데 언제 다 판담.
아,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여기 샌드위치 이거 다 주세요.
이걸 다요?
다 주세요.
뭐 세상에. 여기요.
네, 그럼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아휴.
선배, 성광 선배, 저 샌드위치 다 팔았어요.
왜? 진짜?
이제 불우이웃을 도울 수 있다. <laughs>
아유, 네가 만든 샌드위치를 산 사람 있어? 참 누군지 몰라도 불쌍한 남자다.
어? 난 남자가 샀다고 얘기한 적 없는데.
응? <clears throat>
성광 선배, 그 말한 샌드위치 다 사왔어요.
가.
에이, 이거 떨어져. 근데 이거 맛도 더럽게 없는데 이거 왜 사라 그런 거예요?
어? 아니, 가라고.
아니, 이거 맛을 보라니까.
아니, 가.
뭐야, 지가 사라 그래놓고.
어? 선배가 다 사준 거였군요. 샌드위치 맛은 어때요?
이건 샌드위치가 아니에요.
네?
꿀이에요, 꼬마가씨.
<laughs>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laughs> 안 돼. 안 돼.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뭐야 이거?
허락해주신 대로 집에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다녀와요.
그리고 부모님 선물 챙겨주신 거 감사합니다.
들어요, 조용히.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어, 지금?
아니, 사모님, 그게 아니라.
이런.
<laughs> 얼굴 재밌네. 나 좀 부모를 안 닮고 before after의 애프터를 닮은 자요. 잘 들어, Face Off. 놀래지 마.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LOVE love. 나 에이핑크 아니야. 너 왜 자꾸 웃냐? 어디 그딴 얼굴로 박성광한테 꼬리를 쳐 감히, 어?
너 제발 그만해. 뭐 하는 거야? 미안해, 빨리 가세요, 고향으로.
생각해보면 박성광 당신이 제일 미워.
야, 뭐야? 어? 너 왜 이렇게 삐져? 어? 속이 왜 이렇게 좁아졌어?
그래, 나 속 좁다. 내 원래 안 그랬는데 당신 만나고 나서부터 내 속이 이렇게 좁아졌어.
왜? 내가 왜?
당신이 내 마음속에 가득 차 있으니 내 속이 좁을 수밖에.